Xin chào, tôi tên là Y Hê In, mở quán cà phê không người ở Hang Sơn, Cần Chu Hang Sơn Tòng.
버블커피 경주 황성점 박성철이라고 합니다. 상가 위치는 경주 황성동 이편한 상가에 위치해 있고 아직 지금 오픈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 안 됐습니다.
Mở quán cà phê không người được một tuần lo lắng nhiều.
좀 오픈 준비할 때는 좀 걱정도 많이 되고 했었는데 막상 오픈하니까 손님들이 좀 자주 이용해 주시고 커피 맛도 괜찮다고 하니 제 마음도 좀 뿌듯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좀 카페에 대한 이런 자존심이 좀 많이 있었고 커피도 굉장히 좋아했었고 거기에 대한 브랜딩이나 이런 것도 제가 공부를 많이 했었고요. 옛날에 또 커피숍 창업도 조금 했었고 그래서 커피에 대한 자부심은 내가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이제 이런 브랜드 자체도 제가 하나하나 고르면서 결정을 했고 무엇보다 여기는 좀 커피 맛이 좀 깔끔하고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맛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 브랜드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Tôi xem trên mạng, trên internet, YouTube thấy cà phê không, cho nên là thích là mở quán cà phê không người.
무인 카페 창업을 알게 되면서 이제 인터넷, 네이버, 블로그, 유튜브 이런 데 좀 접하면서 이 브랜드를 알게 됐습니다.
Cà phê không người rất tiện thời gian và nó rất là ngon so với cà phê khác.
이 브랜드를 선택하게 된 것은 무엇보다 커피 마시고 그게 제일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는 커피 맛이 좀 깔끔하고 여러 커피 브랜드도 있었지만은 여기 브랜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일단 직원분들도 좀 굉장히 많이 친절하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이 브랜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무인 카페를 선택하게 된 것은 일반 유료인 카페는 이런 데는 직원이 항상 옆에 붙어 있어야 되지만 여기 무인 카페 시스템은 그래도 하루에 몇 번 와가 청소 좀 하고 그러고 여기 기계 좀 보고 재료 채워주고 요런 것만 해주면 되니까 크게 뭐 시간 제약이나 이런 게 없어서 따로 본업도 있고 그래서 무인 카페를 접하게 됐습니다.
Mở quán cà phê không người ở trên công ty lớn, người xuống giúp đỡ rất là nhiều. Mở quán cho tới ngày bắt đầu mở quán cho tới ngày bắt đầu mở công trình cho tới ngày mở quán là trên công ty lớn người xuống rất.
오픈 전부터 본사 직원분들이 일정부터 기계 설치까지 다 관리를 해주시고 그래야 하니까 오픈하는 데는 큰 제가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본사 직원분들이 다 알아서 다 해주시고 다 잘 챙겨주셔서 저는 큰 걱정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Tôi người Việt Nam, ở Việt Nam tôi uống cà phê rất là đậm đặc. Nhưng mà ở đây cái máy cà phê này lợt nhưng mà cái vị nó rất là ngon.
베트남 커피는 좀 진하고 독특한 커피 맛이 나는데 여기 버블커피 브랜드는 커피 맛이 좀 깔끔하고 맛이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 손님들이 커피는 맛있다고 사람들이 다 얘기해 주니까 저희는 좀 가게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Vị thì rất là lo lắng nhiều nhưng mà cà phê cái vị nó khác, ngon hơn cho nên là mình muốn làm.
지금은 오픈 초기라 아직 이 매장에만 집중하고 싶고 좀 여유가 생기면은 경주만의 특산물이랑 그리고 여기 점주님이 베트남 사람이다 보니까 베트남에 대한 커피를 좀 연구하고 싶습니다.
Trước kia làm quán ăn, quán cá sống, mình làm i3, làm thêm ở quán cá sống.
저는 낮에는 배달일하고 오후에는 아버지, 부모님 뒤를 이어서 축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Quán cà phê không người, mình nghĩ là không có mất nhiều thời gian. Một ngày 1 hoặc 2 tiếng đồng hồ mình lại dọn dẹp, lau chùi, thấy thoải mái và đến uống cà phê nhiều.
여기는 무인 카페 시스템이다 보니까 크게 시간은 크게 제약이 없는 것 같아서 지금은 아직 오픈하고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굉장히 좀 청결이나 이런 거를 많이 신경 써야 되니까 하루에 한 두 번, 한 두세 번 정도는 와서 청소하고 가게 관리하고 그리고 기계 재료 보충하고 지금은 그래 시스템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Quan trọng là mình phải thay đổi trong máy là vị cà phê với lại mình dọn dẹp.
청결과 친절한 서비스 그리고 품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창업을 이제 막 하셨잖아요. 점주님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Rất quan trọng là khách hàng ở gần đây, vừa bụng khách hàng. Thứ nhất, thứ hai nữa là trong quán ăn chỗ ngồi rất thoải mái và sạch sẽ và đẹp đẽ là.
지금 이 매장은 아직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은 일단 여기에 대한 공간이나 주위에 손님들이 좀 많이 찾아와 주고 좀 커피 맛도 좀 맛있다고 사람들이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 그런 여기에 대한 그런 공간을 좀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버블커피 브랜드는 커피 맛이 굉장히 깔끔하고 뒤끝이 맛이 굉장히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많이 찾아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